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오늘은 11월 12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아침 7시 반 1분 전이네요. 자, 오늘 미증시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미증시는 다우지수랑 S&P 500은 올랐는데 나스닥 위주로 하락을 한 그런 날이었고요. 보시면 엔비디아가 하락하면서 기술주, 반도체 쪽을 전체적으로 좀 끌어내리는 모습이었고, 시장에 요즘 나오고 있는 AI버블이라는 거 역시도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엔비디아가 빠졌던 이유는 일본의 소프트뱅크가 엔비디아의 지분을 전량 매도했다는 소식 때문에 영향을 받았었는데, 요건 잠시 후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팔란티어의 경우는 소폭 하락이 있었습니다. 마이클 버리가 최근에 이제 풋옵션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를 공개를 했는데, 또 다른 얘기들을 살펴보니까 마이클 버리 공매도 포지션은 이미 다 청산이 된 것이다 라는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미증시 어제 우리 한국 장중에 제가 올려드린 내용이거든요. 보시면 현재 미국의 미 상원에서는 지금 이제 투표 절차가 진행이 잘 되어 가고 있고, 이제 미국 시간으로 수요일이니까 오늘 밤이 되겠죠. 이제 미 하원에서 이제 표결이 있을 예정인데, 셧다운이 종료되면 그동안 발표되지 않았던 고용지표와 물가지표가 나올 예정입니다. 자, 9월 지표 같은 경우는 셧다운 전에 대부분 이제 데이터가 수집이 되었기 때문에 금방 발표를 할 수 있지만, 10월 달은 정부가 멈춰 있는 가운데의 데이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발표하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고, 이제 연준의 금리 결정 FOMC가 이제 12월 10일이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저 한국 시간으로는 2025년 12월 11일 새벽 4시입니다. 시간 한 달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데이터를 연준이 수집하지 못해서 금리 인하 발표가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게 시장의 현재 우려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AI버블 하나 있고요. 금리 이거 진짜 내릴 수 있는 거야? 라는 거에 대한 그런 불안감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시장 상승은 금리 인하를 일단 선반영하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는 거는 미 연준의 그 금리 인하 확률, 점도표를 이제 토대로 한 금리 인하 확률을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어제만 하더라도 금리 동결이 더 셌었어요. 어제만 하더라도.
그랬는데 이제 오늘 기준으로는 다시 또 금리 동결이 낮아지고 금리 인하가 좀 높아졌어요. 근데 금리 인하 가능성이 지난주 분위기 되게 좋았잖아요. 막 치킨 먹고 할 때, 지난주에 비하면 금리 인하 확률은 조금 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아직은 좀 불안해하고 있구나, 우려를 하고 있구나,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이 퐁당퐁당이죠. 하루 좋고 하루 우려하고, 셧다운이 지금 끝나가는 중인데 갑자기 지금 시장이 왜 출렁이냐? AI 버블이 아직 존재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AI 버블을 다시 한번 이 불씨를 지피게 된 이 소프트뱅크의 이 매각은 어떤 사연이냐, 이거를 설명드리면 소프트뱅크가 갖고 있던 엔비디아 지분을 팔았는데요. 그 규모가 대략 한 8조 원 정도가 된대요. 뭐 소프트뱅크 기준으로 8조 원이면은 엄청 큰 돈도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소프트뱅크가 이걸 팔아가지고 오픈 AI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픈 AI 투자를 하는 기업이 되게 많잖아요. 엔비디아도 투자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지분 갖고 있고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 엔비디아도 그걸 한대요. 그리고 소프트뱅크가 티모바일, 미국의 통신사인 티모바일 지분도 팔았는데 이거는 많이 팔았어요. 91억 달러니까 엔비디아보다 더 많이 팔았죠. 한 10몇 조 원 정도를 매각을 해서 이걸 가지고 오픈 AI 투자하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주가는 좀 빠졌는데 엔비디아 그냥 뭐 시장 대비 좀 빠졌을 뿐이지 그렇게 추세가 무너졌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소프트뱅크의 과거 투자 이력을 잘 살펴보면요. 2017년도에 엔비디아 지분을 4.9% 샀어요. 왜 4.9% 샀냐면은 뭐 모르죠. 뭐 5% 이상 하면 너무 티가 나니까 그럴 수도 있고, 어쨌든 4.9%의 지분을 인수를 했고요. 2017년도에 2009년 1월 달에 전량 매각했다는 또 소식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언제 샀는지는 모르겠어요. 언제 샀는지는 모르겠지만 2025년 10월 달에 전량 매각을 했다고 합니다. 과연 그러면 소프트뱅크는 돈을 벌었을까? 2017년도에 사서 이번에 팔았으면 돈을 아주 많이 벌었겠죠. 그런데 중간에 팔았단 말이에요. 자, 이거는 2017년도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자, 2017년도 언제 샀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바닥에 샀다고 해볼게요. 제일 쌀 때. 여기서 한번 샀다고 해보겠습니다. 사서 2019년도 1월 달에 팔았대요. 그럼 1월 달에 팔았다고 이 발표가 나온 거는 그 시점에 판 게 아니라 보통 한두 달 전에 판 거를 뒤늦게 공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2018년도 겨울에 팔았다는 얘기죠. 여기서 팔았단 말이에요. 돈을 벌었을까? 2017년도 최저가에 샀어도 이게 수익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제 계산했을 때는. 본전? 아니면 손실이 아니었을까? 저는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팔았으면 많이 벌었죠. 뭐 몇십 프로 수익이 났을 텐데 2018년도 여기 가을쯤에 팔았으면 좋았을 텐데 1월에 매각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본전이었거나 아니면 손해봤거나 만약에 좀 비쌀 때 샀다? 그러면은 마이너스인 거예요. 그 과거 2017년도에서 19년도 사이에 소프트뱅크의 엔비디아 투자는 실패했다는 겁니다. 똥손이라는 얘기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와 매도도 과연 잘 팔았을까라는 또 생각이 들기도 해요. 물론 이제 최근에 많이 올랐으니까 이번에는 벌었을 것 같긴 해요. 그때의 교훈을 좀 잊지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언제 샀는지는 뭐 밝혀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냥 이제 그러고 있는데 이번에는 뭐 수익을 내고 팔았겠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소프트뱅크의 매수 매도에 그렇게 영향을 받을 필요는 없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AI버블 때문에 지금 데이터 센터 관련된 기업들이 전체적으로 충격을 많이 받고 있어요. 계속 설비 투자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 중간에 멈추는 거 아니야? 이제 그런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번에 그 코어위브가 어제 실적이 나왔는데 어닝 쇼크가 나왔고, 지난번에 또 슈마컴이 실적 나왔는데 그것도 또 어닝 쇼크가 발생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지금 장비주들 여기 보시면은 슈마컴, 아리스타, 오라클, 코어위브가 이제 장비 쪽이에요. 인프라 장비 쪽인 네트워크 쪽이죠. 얘네가 지금 타격을 많이 받고 있는 중인데, 잠시 후에 또 디테일하게 보도록 하고, AMD 같은 경우는 어제 그 애널리스트 데이에서 이제 리사수가 나와가지고 막 이제 브리핑을 했어요. 근데 좋은 얘기를 막 엄청나게 뿌리고 갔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향후 3년에서 5년 동안 AI 분야에서 연평균 80% 이상의 성장이 전망된대요. 와, 80%? 엄청나죠? 그리고 총 마진은 55에서 58% 예상한대요. 거의 뭐 엔비디아에 버금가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AMD는 최근에 캔터 피츠제럴드에서 목표가 350달러까지 상향 의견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나온 얘기가 3년에서 5년 내로 EPS 약 20배를 달성하겠다. 그렇게 이제 뭐 확정할 수는 없겠지만 그렇게 좀 강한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현재 AMD의 EPS가 얼마냐면 주당 1. 몇 달러예요. 이거 20달러대까지 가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주가가 지금 여기서 10배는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회사가 벌이가 20배가량 늘어난다고 하는 거니까 엄청난 발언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리사수가 뭐라고 했냐면은 자기가 이제 AMD를 이끌어온 지가 지금 시간이 오래됐지만 지금이 가장 설레이는 그런 순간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AMD가 엄청난 성장을 전망하고 있다는 거를 이번에 애널리스트 데이에서 이렇게 뽀뽀지를 하고 갔습니다. 뭐 AMD 잘 나가는 거 이미 다 알고 있죠. 저도 이제 AMD 신고가 돌파한다고 많이 말씀드려 왔었고, 그래서 뭐 오늘 그래도 하락장에서도 나름 잘 선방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말빨이 상당히 영향을 줬습니다. 자, 그럼 장비주들 한번 살펴볼 텐데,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슈마컴입니다. 슈마컴은 제가 처음 관심 갖기 시작한 게 요때 10월 초였어요. 그리고 나서 좀 가다가 무너져서 아직 50달러까지는 그래도 괜찮아 그랬었는데, 이제 AI 버블 이슈가 터지고 나서 갑자기 50에서 이제 40까지 떨어졌죠. 갑자기 급락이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보니까 저는 일단 바닥을 다지는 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투자 의견들을 보면은 최근에 AI 버블이 터지고 나서도 오히려 목표를 64달러로 여기 전고점 이상까지 높게 제시한 또 평가사도 있고요. 또 기존의 의견들을 조금 깎은 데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제 대부분이 목표를 좀 깎았지만 한 50에서 한 60까지는 그래도 전망하는 의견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방송을 보고 사신 분들이 매수가까지 돌아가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바닥이 나오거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 되면은 바로 알려드릴 텐데, 바닥이 지금 완성이 좀 되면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난번에도 우리 여기 이제 침체 구간이 나오고 있는데, 침체 구간은 바로 요런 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바닥이 보면은 뭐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바닥 만들고 가거든요. 지금 만드는 중이에요. 모양이 좀 형성이 되면은 다시 또 코멘트를 드리겠습니다. 자, 또 다른 장비주는 아리스타 네트워크인데, 그 중에서 가장 그래도 우량주라고 할 수 있죠. 뭐 오라클 다음으로 가장 우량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 기업은 주가가 많이 우상향을 했어요. 차트도 지금 다 정배열 차트고요. 그러다가 이번에 실적이 나왔는데 실적이 예상치를 조금 미스했어요. 사상 최대 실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주가가 좀 떨어져 있는 중입니다. 근데 평가사들의 의견이 되게 박해요. 평가사들이 너무 보수적으로 보고 있어요. 최근에도 보니까 목표가 하향 조정도 있었고요. 또 목표가 유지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135인데 목표 140을 준다? 이건 사실상 매도 의견이죠. 그리고 AI 버블 터진 초기에 바클레이즈에서는 목표가를 183으로 다 높여놨었는데, 에버코어도 더 높여놨었는데 AI 버블이 터지고 나서 약간 부정적인 의견들이 좀 나오고 있는 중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리스타는 좀 많이 오른 종목이라서 좀 차익 실현에 대한 우려들도 있다고 봐요. 어쨌든 지금 가장 우량주는 맞습니다. 이 기업이. 그리고 이제 코어위브, 얘가 최근에 실적 나오고 나서 이제 목표가들이 많이 좀 깎여가고 있는 중이죠. 오늘도 장중에 14% 급락을 했고 거의 전저점에 가까운 가격대까지 떨어졌어요. 이제 코어위브는 보면은, 아이고, 투자 의견들을 보면은 이번에 실적 나오고 나서 목표 의견들이 뭐 110, 120, 그러니까 예전에는 150 불렀던 애들이 120으로 낮췄어요. 168 불렀던 애들이 140으로 낮췄어요. 140에서 115, 그러니까 다 낮췄죠. 그래서 투자 의견들이 낮아지고 있어요. 이전에 비해서.
이전보다 다 깎았어요. 그만큼 AI 버블이나 이런 것들도 버블이 실제로 있냐 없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것보다도 저는 이 기업들이 실적이 못 나온 게 제일 영향이 크다고 봐요. 그냥 저는 심플하게 생각을 해서 실적이 못 나왔으니까 평가사에서 목표가를 깎은 거다. 그게 다예요. 그리고 주가가 떨어지는 거는 당연히 부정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떨어진 거고, 지지선 이탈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가 하락이 나온 거예요. 그게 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예요? 어닝 시즌이잖아요. 어닝 시즌인데 당연히 실적이 좋은 기업이 주목을 받고 실적이 못 나온 기업이 빠지는 거는 1년에 4번 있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또 잘 이용을 하시는 분들은 또 큰 수익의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데이터 센터 쪽에 주가가 많이 빠지는 걸 보고서 이 AI 버블 이슈만 해소가 된다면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올라갈 기업들이 방금 제가 소개해드린 기업들이에요. 슈마컴, 아리스타, 코어위브 이런 기업들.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언제쯤 바닥이 형성이 되나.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또 추후 방송을 통해서 계속 모니터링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AI 버블에 대해서 이제 한국장에서 나왔던 소식이긴 한데요. 그 엔비디아의 그 블랙웰이 지금 굉장히 뭐 품귀 현상이잖아요. 뭐 전 세계에서 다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어떻게 엔비디아 GPU가 선박 수송 중일까라는 얘기가 어제 나와가지고 뭐야, 이 블랙웰 지금 뭐 있었어? 라고 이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는 약간 이제 오해가 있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번에 우리 정부와의 계약한 물량인지 아니면 과거에 우리 기업들이 엔비디아를 통해서 계약했던 물량인지가 확인되지 않았던 거잖아요. 어차피 엔비디아 GPU 지금 계속 만들고 있고 만드는 대로 우리나라에 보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로 지금 막 이렇게 뿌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나라 정부와 계약을 한 게 벌써 오는 거야? 라고 이제 시장에서는 오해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계약 내용은 <clears throat> 한국에 들어가는 물량은 한국에서 생산해서 받는 거고, 이거는 과거 기업들이 이제 주문을 해서 지금 받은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며칠 전에 했던 건데, 우리 정부에서는 엔비디아 GPU가 블랙웰만은 아닐 수도 있다고 이제 밑장을 깔았어요. 밑밥을 깔았는데 왜 그러냐? 블랙웰이 지금 많이 없잖아요. 많이 없으니까 이것보다 더 예전 칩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도 없으니까 그거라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블랙웰 품귀 현상은 저는 아직 현재 진행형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년 루빈이 언제 이게 풀릴지는 알 수는 없는데 내년 하반기라고 보통 알고 있거든요. 그럼 내년 하반기까지 뭐 반년 이상 우리가 손가락 빨 수는 없으니까 구형 칩이라도 저희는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AI 버블은 저는 지금 이제 실적 시즌, 실적이 좀 못 나오고 하니까 시장에 좀 영향을 주는 것이고, 실제로는 블랙웰 여전히 품귀 현상이 진행되고 있고 부족한 것도 맞고 그렇게 생각해요. 실적 못 나오니까 주가 빠지는 건 뭐 당연한 거지. 그죠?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비트코인이 어제는 많이 빠졌어요. 비트코인이 하락하게 된 뭐 배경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금리 인하에 대한 좀 불투명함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비트코인 제가 중요한 가격이라고 설정드렸던 이 10만 4,500을 깨면서 그냥 쭉 밀려버렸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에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그 코인 쪽 투자하시는 분들이 그 주식으로 많이 옮겨갔대요. 그래서 암호화폐 쪽이 좀 예전보다 힘이 많이 빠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새로운 자금 수혈해 줄 수 있는 게 ETF인데 셧다운이 길어지면서 ETF 승인이 늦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적재적소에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못 들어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일단 일봉 차트상으로는 추세가 어젯밤을 기준으로 깨졌어요. 다시 깨진 상태인데 주봉 추세를 한번 보게 되면은 여기 주봉이거든요. 월봉입니다. 월봉 차트를 보게 되면은 아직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선을 뭐 대충 이제 그려봤는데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아직 괜찮지 않나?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제 지금 10만 달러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굉장히 좀 아슬아슬한 그런 구간을 이번 달 11월 달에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이 비트코인에 대한 것들도 AI 버블이랑 엮어가지고 좀 피해를 보는 섹터라고 보여집니다. 그 위험 자산의 하나이기 때문에. 또 이런 소식도 있어요. 10월 달에 코인이 급락을 했는데도 기관 투자자들은 향후 암호화폐 투자를 늘릴 계획이다. 그런 얘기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넘어서 다양한 암호화폐 ETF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70%는 staking 보상이 허용된다면 투자 규모를 확대하겠다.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그리고 셧다운이 종료되면 증권거래위원회가 알트코인 ETF를 대거 승인할 가능성이 있다. 이 경우 대규모 기관 자금이 유입될 것. 이라는 전망들도 있어서 다들 이 셧다운이 언제 끝날지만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실제로 지난 2018, 19년도에도 셧다운이 끝날 때 코인이 한번 급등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시장에서는 기대를 했었는데 어쨌든 어젯밤에는 좀 과도한 하락이 있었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시장 분위기 대비해서 좀 많이 빠졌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다시 또 돌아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세한 내용, 향후에 들리는 소식은 저희 텔레그램을 통해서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코인 관련주는 일제히 다 아쉽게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또 바닥을 깬 종목은 많이 없더라고요. 자, 다음은 이제 OKLO가 실적이 나왔는데요. 장 끝나고 나와서 제가 텔레그램에다 분석을 해드렸는데, 좀 발표 나오고 나서 주가가 좀 이렇게 밀리는 모습인데, 이게 이제 OKLO가 이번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EPS를 예상치 하회했어요. 근데 EPS 기준으로는 지난 분기 대비 더 이제 상황이 안 좋아진 거예요. 그리고 전년 동기랑 비교했을 때도 상황이 나빠진 겁니다. 그래서 실적이 좀 좋지 않았다. 그리고 매출액은 지금까지 빵이에요. 없습니다. 네. 돈을 못 벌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OKLO가 이게 지금까지 깡통 기업이었다는 게 이제 드러나게 됐는데, 저는 일단 어떻게 전략을 드렸냐면, 그래도 OKLO라는 종목이 뭐 우리가 돈 버는 거 가지고 투자했습니까? 이거 테마주 아닙니까? 테마주. 그래서 테마주 하시는 분들은 또 차트라든지 이런 것들도 보시기 때문에 저는 한 100달러 미만으로 떨어지면 조금씩 이제 들어가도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OKLO가 이번 실적은 나왔는데 실적에서 매출액이 빵이라는 또 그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투자하실 분들은 100달러 아래쪽으로 한번 노려보신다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음으로는 이제 바이오 제약주. 어제 바이오 제약주가 되게 강했어요. 요즘 제가 공개 방송 같은 데서 바이오 제약주 많이 밀고 있지 않습니까? 국장에서도 제가 바이오 제약주 지금 몇 주째 추천하고 있어요. 다 올랐죠. 그래서 어제도 제가 어제 방송에서 이제 메세라가 차익 실현 나오면서 이제 릴리나 암젠 같은 거 이런 것들이 강하다 그렇게 소개를 드렸었는데, 오늘 딱 릴리랑 암젠이 다 신고가 돌파를 해버렸어요. 52주 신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일라이 릴리, 암젠 잘 갔죠 어제? 그리고 어제 화이자도 올라가고 심지어 노보노디스크도 올라가고 어제는 제약바이오가 다 올랐어요. 다 좋았는데 오늘 차트를 보니까 리제네론이랑 여기 브리스톨 마이어스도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제 차트로는 돈 들어온 차트가 이 두 개가 좀 눈에 띄어가지고 오늘 리제네론 파머슈티컬이랑 브리스톨 마이어스 일단 관심 갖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 잘 가고 있죠. 이 혼란스러운 속에서 넷플릭스 굉장히 잘 가고 있어서 보유하신 분들은 일단 보유 의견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요게 이제 오늘 이제 개장 전 실적인데 일단 저녁에 서클 나올 예정이고요. 장 끝나고 나서는 저의 관심 기업이 없기 때문에 내일은 실적에 대한 내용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별다른 게 없죠. 이제 뭐 실적도 대부분 다 지나가가지고 이제 큰 대어들은 다 지나갔어요. 이제 중소형주나 이제 개별 종들밖에 없습니다. 끝! 여기까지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장이 계속 퐁당퐁당입니다. 잘 갔다가 빠졌다, 잘 갔다 빠졌다 그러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한국 증시도 그거에 맞춰가지고 막 출렁거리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어제 저희 텔레그램에다가 남겨드린 거를 보여드리면, 셧다운이 종료된다. 이거는 증시 상승 재료입니다. 그쵸? 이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팩트잖아요. 셧다운 때문에 지금 미 정부가 다 모든 것들이 멈춰 있고 지금 예산 집행이 안 되고 있으니까. 그리고 시장은 불안감을 먹고 상승한다. 모두가 방심할 때가 위기이며 지금처럼 AI버블, 트럼프 리스크 이런 것 때문에 중간씩 한번 출렁이는 거는 건전한 조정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증시 과열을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스티브 미란이 금리 인하 맨날 해야 된다고 지금 언론에 나서 떠들고 있잖아요. 근데 파월 의장은 중립이잖아요. 그렇죠? 속도 조절 계속하는 것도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과열돼서 터져버리면 이거 진짜 옛날에 뭐 닷컴 버블 되는 거잖아요, 지금. 닷컴 버블을 안 만들기 위해서 계속 냉각을 하고 가고 있는 거예요. 파월 의장이랑 또 누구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자꾸 막 나름 들쑤시고 다니는 것 같지만 저렇게 냉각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과열돼서 터지지 않도록 중간중간 식혀주는 거예요. 더 가기 위해서. 그래서 결론은 실적은 좋은데 저평가, 그리고 향후 주도업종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면 요즘 조정을 받고 있다 하더라도 조정시 매수 전략, 그리고 저가 매수는 당분간 유효하다, 이런 말씀을 어제 장 끝나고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좋은 종목 갖고 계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마치도록 하고요. 이후 우리 한국장에 대한 전략이나 소식들은 우리 텔레그램 통해서 전달 드릴 테니까 하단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우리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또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신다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